아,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오신 거, 네, 간단하게 자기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박인식이라고 하고요. 저는 어, 현재 경희대학교 스포츠의과학에서 어, 박사과정을 밟고 있고요. 용인에서 작은 재활운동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대방동 스와트를 찾은 이유는 저희 고등학교 때 은사님이신 우리 명운식 선생님께서 체대 입시학원을 다시 활발하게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바빠서 못 왔는데 오늘 응원차 선생님 뵙고 인사도 드릴 겸 해서 찾아왔습니다. 앞으로도 체대입시학원 대방동 스와트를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네, 선생님. 제자에게 좋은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계통의 대단한 어떤 족적을 남길 수 있는 그러한 어, 제자로 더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A-fit 화이팅!
화이팅! 자, 대방 스와트 화이팅!
화이팅!